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, 오늘도 변함없이 돌아왔습니다. 자, 부조에서 말이죠. 그, 사, 그 정치부에 좀 한마디 좀 하세요. 왜 이렇게 지난주부터 이렇게 늦게 끝나? 어? 안 그래도
아, 이상복 국장님 업무방해입니다 이거.
그러니까 어, 안 그래도 이 얼마 되지도 않는 이 가족회의 시간을 또 그렇게 그냥 야금야금 또 그렇게 하나 또. 아이 나 진짜. 자, 사반 가족회의 시즌 투 백두 번째 방송을 시작합니다. 아우, 야우, 야우, 야우.
오,
자, 오늘의 안건은 또 직장인 커뮤니티에서 지금 가장 핫한 사연을 또 가져왔습니다. 자, 오늘의 안건, 이십 대 신입에게 사랑 고백했는데 퇴사 두둥탁.
누가 했지? 누가 했길래?
아, 자,
바로
<laughs>
아, 나 이거.
대기업에서 올해 사십 대 초반의 과장님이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일 년 전에 그 상대는요, 일 년 전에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 생활 처음 시작한 신입이었고요.
아하. 오호.
그래서 사십 대 초반과 뭐 한 이십 대 중반 정도가 되겠죠, 나이 차이가. 그래서 신입 직원을 보고 한눈에 반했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같은 부서에 있었는데 표현은 못하고 대신 계속 잘해주기만 하다가 일 년 넘게 지켜만 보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고백을 결심을 한 거죠.
아, 한 오 년은 계속 지켜봤어야죠.
뭘 지켜보기만 했어. 뭐 어떻게 하라고.
아, 너무 빨라 좀.
근데 안타깝게도 마음이 좀 너무 커졌나 봐요.
네.
음.
그래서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에 이 퇴근 후에 만나자, 남아라 이렇게 해서 고백을 시전을 했습니다.
아, 날짜 그런 거 그 괜히 그렇게 특별한 날 또 고르면 더 부담돼.
아, 맞아요. 아, 근데 아무튼 이 신입 여직원은
아니, 나도 아는데 이런 거는.
엄청 난처한 표정을 짓다가 선배를 한 번도 남자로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좋은 직장 선배라고 생각해 왔다 뭐 이렇게 거절을 하더니 문제는 다음 날부터 출근을 안 한 거예요.
어, 당연하지. 음. 아, 뭐야.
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 사표를 냈던 거고, 그러니까 이 과장님 입장에선 아, 나 때문에 사표 냈나 싶어서 너무 괴로운 마음이라고 합니다.
아이고 이런. 알고 보니까. 아,
싶은 게 아니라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 내가 봤을 때.
아 그렇게 또 얘기하지 마.
너 상처받을까요?
상처받아. 사십 대 과장.
사, 아, 사십 대 과장이야?
아, 저 차장이에요, 저는.
<laughs> 왜 내가 양은클 보는데 웃음이 나오지?
나, 나, 왜, 어, 왜 나를 상상해, 왜 이걸 보면서.
아니야. 뭔가 매칭을 좀 시키고 있어서.
하지 마세요.
미안해요. 네, 미안해요.
아, 저, 저 차, 차장이고요.
어, 네, <laughs> 아, 알았어요.
사십 대 초반은 아닙니다. 그보다 더 먹었어요.
아, 초반으로 깎아줬을 때 그냥 있어, 그냥. 네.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양 선배는 그 형수님하고 몇 살 차이세요?
어, 저는 동갑이에요. 어, 동갑이고 나이 차이가 많이, 어, 아니다.
아, 진짜? 오.
과거에 교제한 적이 없지만, <laughs> 없지만 나이 차이가 많은 사람이랑 교제할 생각을 해본 적도 별로 없어요.
아유, 짜증나 죽겠어. 제일, 제일 얄미워, 이럴 때 아주.
아니, 실제로 그냥 <laughs> 아니, 실제로 어차피 안 사람이 모르실 수 있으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, 그러니까 어리거나 많거나 저는 그 별로 잘 안 그 매력을 못 느꼈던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또. 아. 어.
어렸을 때부터, 예전부터.
너무 많거나 너무 어린 사람한테는요?
너무도 아니고 그냥 세네 살 차이 만나도 대화가 좀 안 통하는 것 같아서 그랬어요.
아,
네. 뭐 그 표정은 뭐지?
예, 아무튼.
자, 아이고 이게 참 그 이건 뭐 자연인 자연이는 뭐 그냥 뭐 뭐 딱 부러지게 또 얘기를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자연이 사례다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?
안 됩니다.
어,
저, 저 퇴사를 하진 않을 거고요.
<laughs>
저는 끝까지 남아서 이제
그치?
아,
회사에서 월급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
그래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제가
아,
퇴사까지는 하진 않겠지만.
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딱 이거. 어, 제가 얘기하고 퇴사는 오버다.
음.
어,
아, 어,
아,
자연이처럼 어, 나 꼴보기 싫어. 그거 오케이.
음.
퇴사는 오버다.
어, 아마 신입이고 해서 그래도 과장님이고 그러면 여기는 이제 물론 저 우리 양홍뱅크처럼 훌륭한 선배님이 계시니까 이런 일 있어도 믿고 의진할 수 있죠, 회사를.
어.
신입 직원 입장에서는 좀 앞으로 어떻게 내가 회사를 다녀라는 걱정, 그러니까 막 싫다 이런 것보다 부담감 같은 게, 그리고 이십 대 신입이면 아직 이제 다른 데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
아하.
근데 또 이게 회사 규모가 작을수록, 그러니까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부서를 뭐 옮겨버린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지금 계속 가능하고 인사도 철마다 나기 때문에 좀 특수한 케이스인 것 같은데, 작은 회사인데 과장님 한 두어 분 계신데 그중에 한 명이 이렇다?
그것 때문에. 그렇죠. 음. 아. 아.
그러면은 조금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.
그렇죠.
자, 그럼 제가 자연이한테 한 번 더 물어볼게요. 아, 재력.
네.
집에 이게 많아.
아, 뭐 돈 뭐.
그 대기업 뭐 어차피 같은 회사 뭐
<laughs> 네.
대기업 약해, 대기업 약해.
과, 과, 과장.
좀 졌어.
아 진짜?
어, 대기업 말고.
아 근데 지금 이 사례가 같은 회사.
아.
아 그래. 그 무슨 사자 들어가는 거. 근데 집에 돈도 많아.
아유. 아, 뭐 사자의 돈에 이런 거는 다 필요 없고요. 그냥 진짜 만약에 정말 만약에 차이가 많이 나는데 만나야 된, 만날, 만나고 싶어지는 마음이 든다.
아 왜 이렇게 더듬어?
어.
그렇게 싫어?
그러면 <laughs> 진짜 뭐 어마무시한 매력이 있으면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? 어, 아 매력.
아, 정말 특별, 특별한 그
어떤 매력?
근데 그 매력이 그러니까 뭐 되게 다양할 수 있겠죠.
사람.
누군가한테는 재력이 될 수도 있겠는데 그냥 단순히 건물 하나 있다 이런 걸로는 안 될 것 같고, 진짜 어마무시한 <laughs> 재력이 있거나 어마무시한 외모가 있거나 어마무시한 뭐 어떤 뭐 재능이 있거나 뭐 이 정도가 되면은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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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매력의 매자가 무슨 매자인지 알아요?
어떤 매자요?
도깨비 귀신.
아, 그냥 홀려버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홀린다.
진짜.
<laughs>
어.
아 정말.
그 지금 이 기자 말이 딱 맞는 거예요. 완전히 홀릴 정도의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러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, 근데.
어. 그리고 이 부분은 접근 방법이 잘못된 게, 그러라고 사십 대 혹시 계신 분한테 말씀드린 건 아닌데, 먼저 가까워진 다음에 그냥 기다리고 봤다며.
응. 아, 일 년, 일 년.
근데 요즘 신입 입장에서는
어.
지켜만 봐왔다.
지켜만 보다가 갑자기 아무 생각 없었는데 덜컥 발렌타인이야
아,
아,
고백,
맞아요.
진짜.
이거는 너무 부담을 준 것 같아요.
이게 고백은 세레모니라고 했거든요.
아.
어.
에?
어?
그러니까 고백은 시도가 아니라
어.
아,
둘 사이의 마음이 다 확인이 됐을 때
아, 진짜.
어.
세레모니라고
아,
그거
더더욱 적용을 해야 하는 케이스
정말.
이 여성분들이 되게 싫어하는 게,
같습니다.
예.
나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다 반지 꺼내고 갑자기 무릎 꿇고 식당에서 이러면 되게 싫어한다잖아요.
안 돼요, 안 돼요.
음.
준비가 다 됐고 서로 암묵적인 합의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세리머니를 해야 된다. 어, 이 기자가 정리해 줬네.
음. 아, 역시 우리 양 선배 과거 또 화려한 참 이거를 또 아, 정말.
아, 전 영화를 많이 봐요. 네. <laughs>
<laughs> 자, 근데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, 저희가 사전에 이제 약간 토크에서도 뭐 얘기를 했지만 약간의 가스라이팅이 필요했다. 어, 계속 오빠가 도와줄게 하면서 어, 이 인간 좀 믿을만하다라는.
음, 그렇죠. 예. 그 매력이란 걸 보여줄 기회를 가졌어요.
어.
스스로 만들었어야죠.
예.
거기서 여성분이 판단을 했었을 때, 아, 이 사람은 막 정말 뭐 뛰-, 인물이 뛰어나고 재력이 뭐 이런 거 아니더라도 오랜 시간 같이 있을 만한 사람이다라는 판단이 들 수 있었을 수 있잖아요.
음. 음. 음.
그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것 같아요.
자, 그럼 자연이 아까 정말 그 어마무시한 매력.
네.
아니, 디카프리오가 요즘에 그 그런 공식이 있잖아.
디카프리오요? 네.
공식이 있잖아요. 막 스물 몇 살, 다섯 살에서 최근에 스물여덟 살로 늘어났다 그러는데 디카프리오라면
네. 아. 아니, 디카프리오 안 됩니다.
아 진짜
저한테는 어마무시한 매력으로 어필하시지 못하.
그 성격 아니 그러니까 아니, 말도 안 나오네. 고백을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절하면 됐지 퇴사까지 하는 건 좀 너무 그렇지 않느냐.
음. 근데 저는 이거는 좀, 음, 진지하게 이 과장분이 농담이 아니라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.
예. 음.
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신입사원이고 사회 경험이 처음이고 그러면 진짜 큰 부담일 수 있거든요.
아 진짜.
섣부르지 않아야 된다. 특히 남자들.
어. 자, 이 기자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여쭤봤잖아요.
네, 저희 천오백 분 투표를 해주셨고요. 팔십육 퍼센트가 이거 신종 권고사직이다.
어.
이해된다 <laughs> 선택을 해주셨습니다.
아 진짜. 아.
십사 퍼센트만이 고백 거절은 핑계다. 이참에 퇴사 생각했던 거다 선택을 해주셨고요.
어.
엔드타임님이 스무 살 많은 예순 살 할머니께서 고백했을 때 심경을 상상해보니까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라고 말씀을, 예, 본인이 마흔 살이신가 봐요.
아, 그 과장님한테. 아. 아.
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. 아기지니님, 진짜 얼마나 놀랐을까. 아빠 버린 사람이 고백을 했으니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유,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사반 가족회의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. 잠시 후 저희는 본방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야, 어.
레디 액션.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되는데.